이번에는 십가베 점으로 연산도 할 수 있어요. 이런 놀이인데, 자, 보시면 과일이 주렁주렁 열려 있어요. 그럼 여기다가 일 대일 대응으로 이렇게 놓아도 되고, 이걸 직관적으로 세워서 아래에 놓아보는 건데, 우리 지금까지 수학놀이 많이 했기 때문에 십 이상인 수 이제 셀 수가 있어요. 물론 아이들 연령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런데 한꺼번에 보고 몇 개야 이런 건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 눈으로 딱 찍어서 다섯 개 묶어보자. 다섯 개 묶어보자. 어, 그러면 다섯 개, 다섯 개 묶으면 다섯 개, 다섯 개를 합치면 십이 된다는 걸 우리 앞에서 그 가르기 모으기 하면서 굉장히 많이 배웠잖아요. 배웠고, 그리고 그러면 몇 개가 남았지? 두 개가 남았네. 그러면 십과 이, 십이가 돼요. 그러면 그만큼 가지고 와서 열두 개 놓아보는 그런 놀이인 거죠. 그쵸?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해서 이번엔 묶어서 세우거나 아니면 이렇게 하나씩 일 대일 대응해서 세워보거나 아이들 수준에 맞게 그런 수놀이도 하시고요. 뒤에도 마찬가지 일 큰 수, 일 큰 수, 일 큰 수 찾아보는 놀이니까 연결해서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연산 활동인데 덧셈과 뺄셈 활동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여기는 지금 제가 그림으로 이렇게 표현을 했지만 여러분, 실제로 가장 좋은 건 요거죠. 네, 너무 많이 가지면 안 되니까. 자, 이렇게 <laughs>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나누어서 한쪽만 먼저 딱 펴서 보여줘요. 그러면 몇 개 딱 되겠죠. 그럼 딱 적고, 또 한쪽만 딱 펴서 보여줘요. 그럼 또 몇 개 되겠죠. 딱 적었어요. 한쪽에 여섯 개가 있고 한쪽에 네 개가 있어. 그럼 이걸 합치면 몇 개가 될까? 이제 머릿속으로 한번 교구가 없이 한번 생각을 해보게 합니다. 그럼 연산을 좀 이제 추상적 연상을 할 수, 연상을 할 수 있는 단계인 친구는 계산을 할 거고, 그게 안 되잖아요? 그럼 이거 갖고 와요. 또 가지고 와서 여섯 개 가지고 오고 네 개 가지고 와서 세웠더니 열 개인 것 같아요. 그러면 딱 펴서 열 개가 맞는지 비교해 보는 거죠. 그런 식으로 해서 실제로 놀이를 해보시는 거예요. 손으로 하셔도 되고 종이컵으로 하셔도 되고 접시로 하셔도 되고 다 상관이 없는데, 우리 요런 놀이 재미있으니까 아이들하고 하시면서 연산 같이 진행하시면 돼요. 덧셈은 그렇게 하시는 거고요. 뺄셈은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다 모아서 보여줘요. 자, 요만큼 있어요. 그러면 몇 개인지 알 수 있죠? 그래서 추상적 그 연산이 되는 애들은 머릿속으로 하라고 하고, 안 되면 내가 가진 것만큼 똑같이 가지고 오게 해요. 그런 다음에 요렇게 빼서 한쪽만 펴요. 여기 있는 것 중에서 내가 세 개를 가지고 왔어요. 그럼 여기는 몇 개가 남아있을까? 이제 실제로 내가 해보기도 하고 아니면 머리로 연산해보기도 하고, 그렇게 놀이하시면서 아이들이랑 재밌게 게임으로 연결하셔서 이렇게 칸에다가 이렇게 승, 패, 승, 패 해서 왜 게임처럼 연결하시면 나중에 다 모아서 누가 더 이겼나 해서 뭐 내기를 해보시다든지 그렇게 연결하실 수가 있으니까 놀이해보시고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 마지막 활동인 건데, 어, 나, 어, 이거를 입체로 만들면 부피인 거고, 이렇게 평면으로 하면 이제 면적 구하기 활동인데, 사실 컵이 이렇게 모양이 생겼을 때 직관적으로 봐서 어떤 게 가장 넓은지 넓이를 구해보면 아이들이 뭐 더 커 보이는 커, 얘가 키가 더 크니까 얘가 더 커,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실제로 눈으로 보는 것과 놓아보는 건 다를 수 있어 해서 내가 이렇게 직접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놓아보는 거죠. 그러면 아, 이렇게 네 개가 들어가고 나란히 들어갔더니 어, 몇 개가 되고 몇 개가 되고 몇 개가 돼서, 아, 이 중에서 가장 넓은 컵은 어디야? 가장 좁은 컵은 어디야? 이렇게 얘기를 하실 수가 있는 거죠. 요게 지금 지름이 일 센티미터거든요. 거기에 맞게끔 이렇게 놓여져 있으니까 거기에 맞게 직접 구해보시고요. 그리고 작은 상자나 아니면 집에 여러 가지 유리컵 같은 거 있으시면 가지고 와서 아이들한테 직접 넣어보게 하세요. 그래서 여기 넣은 컵을 다른 곳에 옮겼더니 가득 찰까 아닐까 해서 실제로 내 부피를 비교하는 그런 놀이를 해보실 수가 있답니다.